와, 너무 좋습니다. 드럼골 오지 산속입니다. 여기에 왜 왔냐면은요, 여기 가면 머구나물이 있거든요.
뭐나무, 뭐나무, 머이나무.
머위나물.
아우, 여기야. 이거 아니네.
음.
소수마 아니네.
여기 와, 여기 약수터 좀 봐.
여기 물 있네.
야, 여기 예쁘게 놨다.
응.
여기 누구 집이야?
몰라요.
뭐, 뭐, 요거.
우, 여기가 우계연이라고 하는데요. 머위나무가 아주 많습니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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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뜯어 뜯어 모두 다 다 뜯어.
사람 나오면 바깥소리가
그, 인정을 줘도.
대접을 보다. 쓰레기만 하던 일소리들은
이거 얼마나 걸 뜯어야 되는 거야?
어?
다채로운 물감이
몇 단만한 거?
그냥 막 뜯어, 그냥.
열장님, 담배 좀 저기 가서 펴.
세상이 아름다운 나의 이
아우, 냄새.
바람이 글로 불.
바람이 있잖아요. 딴 데로 가.
내리는 방 청와대 영혼
딱 먹기만 치네.
우,
청와대
오늘은 먹어 뜯는 날입니다.
음,
어떤, 어떤 거 뜯어야 돼, 이거?
응?
어, 아무나 뜯어.
요만한 거?
날아가.
큰 것도 괜찮아.
야하
이거 쌈 싸 먹으면 되잖아.
어.
야하가 누구야?
안 싸면 안 써놓고 나물로.
야하는 누구신가요?
나물? 나물 해 먹으려면은
응?
여기는 뭐
어, 얼마나 거 뜯어야 돼?
지금도 괜찮아.
잘 해놨네.
예.
우와, 멋져.
쓰지 않아?
물이 더 흘러고 흘러네.
그치?
이거 나무도 있네.
아, 쓴맛으로 먹는 거지, 이거는.
여기 누구 집이에요, 선생님?
예?
보이는
누구 집이에요?
내 집인데 세 줬어요, 내가.
어, 세줬어요?
어.
어, 어우, 봐, 봐, 고기들 봐. 멋있어.
음, 안 나겠다, 안 돼. 이거
음, 이게 자연물이에요?
옛날 돈만 잔뜩 투자하고.
그러니까.
수돗물 아니고?
예?
옛날에 돈만 요 투자했지.
이거 왜 안 돼?
여기 뭐, 저기 뭐야.
어머, 여기 고기를 이렇게 놨네?
응.
김사과, 그, 김사과 그거 하는 그 사람 저, 그 방에서 나오겠다.
그리고 머리를 왜 다 이렇게 없애버렸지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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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음.
저거 뒤에. 형보아. 어, 저거 뒤에, 저거.
어디요?
실한 게.
어, 어, 뭐, 여기.
뭐야, 뭐야.
이래도 남을 먹는 게
아, 라면 한 가닥보다 이게 낫지. <laughs>
아,
어? 아니거든요.
이거는 썩지 않는 건가 봐. 그죠?
내 여기
다육이도 예쁘네.
유초를 만들어가지고 그때 했는데, 다 그거 하고, 가지고, 예, 이제는 좀
저기 못 박은 하는 것도 숲이 올라와서 나 하늘로 올라간다. 나도 여, 어, 뭐 많이 많이 기도해서 그거 하늘로 올라가는 직전이다 그랬어.
야, 저 나무도 손가락 같은 걸 심었군. 내가.
응. 어떤 거요?
느티나무를. 좀 작은 걸 심었어.
대나무?
느티나무.
느티나무. 저건데 저렇게 컸어요?
음.
와, 저기 저 그것도 있네. 정자도 있네. 정자는 누구네 집이에요?
아유, 집 없어요.
정자는 군에서 지었어요.
눈에서. 이뻐요. 아, 기계도 있네. <laughs> 하하, 괜찮네.
음.
여기 또 앉아, 어, 탑도 있고. 아유, 다리 다 있어. 이건 뭐야? 죽어서 백년, 살아 천년, 죽어 천년 하는 그거예요.
네, 중국. 그 내가 사다 심어.
나도 우리 집에 그 사다 심는 주목나무예요. 얘는 뭔 나무예요?
깐풍.
저기 잠자도 되네, 저기.
음.
들어가 한번 누워봐도 될까?
어디?
어.
그 나무 집이네.
나무 집, <laughs> 그 당신 집 아니구나.
세계사 아니고.
해줬다고요.
아, 새 줬어.
어, 이게 앵두나무인가 보다.
음.
어. 아, 저게 부엌인가 보다. 여기 들어가서 저쪽 가스가 그거 다 있네. 앵두나무 우물가에 동네 처녀 바람 맞네. 아, 저 위에가, 아, 산이, 어, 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섰는데 우리는 하늘이 보인다. 여기 앉아서. 선생님, 이거 봐봐요. 하늘이 보여.
음.
어, 이거 그림에 한 폭이 되겠다.
예, 예.
저기 앉아서 그리면은.
근데 왜 큰 것들 이런 걸 안 줬나? 나 이상하네.
큰 거는 써요.
아니지. 자, 없으면 이제 철수.
아니, 있어요. 이거 뜯지도 않았는데. 우와.
이, 이, 이런 게 뭐예요? 지금 이, 이런 게 민들레 말하는 건가?
어.
눈개승마 심은 건 안 돼.
그게 작약이야.
남의 거.
그 따, 따.
작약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능계숙마 따. 괜찮아. 뭐 먼저 따먹는 게 임자지 뭐.
안 돼요.
뭐, 뭐를?
능계숙마.
어, 눈개승마?
어, 그 따.
눈개승마는 다 먹어도 되는데.
나 여기서 심어놓은 거잖아.
아니, 아니. 먼저 따.
<coughs> 눈개승마 아니야. 그건 작약이라니까.
당연히네.
자격이야?
왜?
눈개승마랑 자기가 똑같아요.
아니야. 틀려. 내가 눈개승마도 그, 키워봤는데, 야, 이거 풀 많다.
알아요?
이거 다 먹어봐야 돼.
안주 또
예.
이거, 이거 달래는,
이게 안 올라왔어.
뭐가요?
달래는 지금 쳐도 돼.
어?
뭐가 안 올라와요?
달래.
이거 봐, 꽃 폈어.
어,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꽃 다 폈어.
뭐가 안 올라와요?
꽃이 좋아, 꽃이.
어, 이거 마늘 심어놨네.
저거 꽃?
음.
머위 꽃?
마늘, 이거 마늘.
튀김. 야, 저 쑥 봐라, 쑥. 저.
쑥쑥 쑥이 나왔어요?
저 봐, 저. 저 다 쑥이다.
이게 나무.
자, 이제 철수해.
쑥이 쑥.
네.
안철수. <laughs> 얼른 와요, 얼른 와.
음, 철수 안 해. 맨날 걔는 대선 나왔다 철수하잖아.
큰 것도 큰 거.
한번 쓰더니
아이, 아직 안 써.
야, 고기들이 멋있다, 고기들이.
난 조그만 거만 다 따.
공기도 다 여기다 갖다 놓고 공기도.
가자.
하고 와, 대밭에 있는 원래 대밭에 조심해.
네! 카메라. 자, 오늘은 이곳에서 머구나무를 잘 뜯고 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